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발톱 씨앗으로 키우는 방법을 제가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매발톱 2월 달에 씨앗을 파종한 거고요. 이렇게 많이 커서 지금 화분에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많아서 그냥 씨앗으로 이렇게 많이 넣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 심어봤는데 너무 잘 자랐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자리도 좁고 지금 크는데 지장이 있어서 약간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할 거예요. 이 매발톱 씨를 야생에다 그냥 뿌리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트레이에다가 작업을 해서 수북하게 키워봤어요. 이걸 굳이 떼지 않고 한 화분에다가 다 작업을 할 것입니다. 너무 예쁘게 컸지요? 이렇게 모종 뽑아 놓은 거예요. 뽑아 놓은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뿌리가 많이 내렸고요. 이대로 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심는 거는 쉬워요. 이 뿌리에 있는 흙이랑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 살포시 넣고 이렇게 심는 거는 쉬워요. 이렇게 키워서 조금 더 키우면 아마 꽃이 나올 거예요.
매발톱 포트 작업해 놓은 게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뒤에 거는 좀 더 컸고요. 하루하루 크는 게 보여요. 조그만한 것들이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분을 옮겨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큰 분에다가 옮기려고 지금 작업 중입니다. 매발톱이 저번에 포트 작업한 건데 이렇게 커서 지금 밥도 많고 그래서 큰 분에다가 이렇게 큰 분에다가 옮기려고 지금 작업 중이거든요. 벌써 많이 컸어요. 이렇게 이거를 흙을 좀 넣고요. 이거는 살살 빼시면 돼요. 살살 빼서 이렇게 앉히고 다 됐어요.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더 푸짐해지거든요. 그럼 또 큰 분에다가 옮겨도 되고, 이러면 꽃도 나올 거예요. 또 다시 해볼게요. 뿌리 내린 거 봐요. 뿌리. 다 됐어요. 다시 예쁘게 됐습니다. 이 상태로 물 흠뻑 주시고 키우면은 잘 자라요. 이거는